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미 우리 가운데 충만합니다. 차마 이곳 우리가 예배 때 우리 성전에서 이 찬양을 부를 뿐만 아니라 또 명절 때 만나는 가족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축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드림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귀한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우리 다 같이 드림교회 믿음의 고백을 우리의 영으로 믿음으로 힘차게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가 답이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아멘. 날마다 주님을 부르며 주님과 함께 사는, 주님과 연합된 한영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드림 가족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귀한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큰 은혜에 감사합시다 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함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제목을 믿음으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큰 은혜에 감사합시다. 아멘. 오늘 말씀 누가복음 17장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7절에서 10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함으로 정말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나는 정말 무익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비하면 나의 삶, 나의 수고는 무익할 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는요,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죄 사함 받았습니다. 죄 사함 받고 우리의 죽은 영이 살게 되었고 또 우리의 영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된 가장 큰 은혜와 축복을 이미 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내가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때 누군가 여러분에게 예수 믿고 받은 가장 큰 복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우리는요, 단연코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 받은 것이 나에게 가장 큰 은혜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죽은 영이 살게 되었고 주님과 함께 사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나에게 가장 큰 복입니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기도해서 당장에 내 건강의 문제, 어려움의 문제, 정말 인생의 어려움이 당장에 해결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이미 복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 은혜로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리 또 목회를 하고 또 한 영혼으로서 신앙생활하면서 이 신앙생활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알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이 땅에 태어나서, 이 세상에 태어나서 예수 믿지 않았다면, 예수 모르고 이 땅을 살아가고 끝났다면 나는 얼마나 불행한 사람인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며 누구보다 정말 당당하게 또 감사 가운데 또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저에게 가장 큰 또 은혜와 간증이 되는 거예요. 어느 날 제 딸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자녀가 다른 이야기를 할 때보다 저는요, 그런 믿음의 이야기, 신앙의 이야기할 때 저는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예수를 믿고 어려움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해요. 내가 마음에 어려움과 두려움이 생길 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 또 기도하고 또 마음의 담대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감사해요 라고 이야기할 때 저는 부모로서 이 마음의 기쁨이 있게 되는 거예요. 정말 부모도 이렇게 기뻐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고백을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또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데 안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까? 저는요, 걱정스러워요. 그들이 안타까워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는, 우리가 성령 충만 받지 않고는요, 이 땅을 살아갈 수 없는 세상입니다. 세상은 더 악해지고요, 더러워지고요, 어두워지고요, 이 죄가 일반화되어가는 그러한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 마음의 염려와 두려움과 스트레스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우리는요, 예수 믿지 않고는요, 구원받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기억하면서, 주여, 이 땅에서도 내가 항상 주님과 함께 살게 되었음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나타내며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을까? 이렇게 좋은, 이렇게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이 땅에서도 우리는 구원받고 이 땅에서도 기뻐하며 마음의 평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데 왜 믿지 않을까? 저에게도 전도할 때마다 일반적으로 항상 그들을 볼 때마다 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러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전도자의 삶을 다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17장 이 말씀도요, 우리의 인생에 굉장히 유익하고 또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이 보물과 같은 그러한 말씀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고 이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고 또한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목회를 하면서도 나에게 주신 그 크신 은혜에 비하면 나의 헌신은 너무나도 작다, 너무나도 무익하다. 그래서요, 때로는 성도님들이 목사님 정말 대단하세요. 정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목사님 인생을 드린 것 너무 대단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섬겨주실 때마다 저는요, 진정으로 그런 고백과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성도님이 이 목회자라고 이렇게 섬겨주십니다. 근데 저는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고요, 아무것도 갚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고 섬기신 이 손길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이 무익한 자가 마땅히 해야 할 이 작은 일을 하였을 뿐인데 이렇게 섬겨주시고 알아주시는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갚아달라고, 하나님께서 축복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때 기도할 때 이 무익한 종이라고 말할 때 정말 진정으로 저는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무익한 종임을 깨닫고 그렇게 진정으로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냥 형식적으로 의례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여기 목회를 하면서 정말 그런 것을 많이 깨닫습니다. 나는 정말 무익한 자입니다. 나는 잘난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힘으로 나는 목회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아무것도 아닌 무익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요, 자동적으로 인생의 목회에 어려움이 있어도 고난이 있어도 감사밖에 할 게 없더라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 같은 자를 사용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러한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정말 하나님 앞에 저는 무익한 자입니다. 내가 주님을 예배하고 조금이라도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에 비하면 무익한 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더 많이 매 순간 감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대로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만 하다가 마지막 끝까지 목회를 하며 마지막 순간에, 그것이 은퇴하는 순간이 될 수도 있고요, 그것이 마지막 죽음의 순간이 될 수도 있지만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이러한 고백을 하고 싶은 거예요. 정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고 나는 이 무익한 자로서 충성했을 뿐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마지막 고백이 이러한 고백이 되기를 저는 원하고 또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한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때론 이렇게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알아주고 우리를 이 세상에도 돋보이게 하고 높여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해되지 않을 그러한 경우들도 있어요. 특히 이 성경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모세, 이스라엘의 그 유명한 지도자 모세, 믿음의 사람, 마지막에 그 죽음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모세는요, 광야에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약속의 땅으로 이끌었던 놀라운 믿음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의 마지막은요, 정말 쓸쓸한 그런 죽음이었다라는 거예요. 느보산에서 쓸쓸히 죽어갔던 그 모세의 마지막 이야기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동시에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어요. 광야의 시간 동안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죽을 고생을 하고 수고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에 가나안 땅에 발을 들이지 않으시고 가나안 땅의 그 문을 막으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느보산에 혼자 올라가서 죽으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때로는 우리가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다 아시잖아요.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순종했던 사람입니까? 하나님, 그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모세만큼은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서 하나님이 인정하고 칭찬하고 존경받도록 그렇게 해주셔야지 왜 모세는 쓸쓸하게 느보산에서 혼자 죽어갑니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모세가 아닌데도요, 이 구절을 읽을 때 섭섭한 거예요. 하나님 모세를 데리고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서 훈장도 달아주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박수를 쳐주고 명예를 주어야 마땅한데 왜 하나님은 모세를 막으셨나요? 느보산에서 죽어가게 하셨나요? 라는 그러한 섭섭한 마음이 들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에게 이런 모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더했겠죠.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용하시고 나를 사용하시고 그냥 나를 버리셨다. 토사구팽 당했다. 괜히 충성했다. 하나님께 원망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요, 느보산에 혼자 올라가는 이 모세의 모습은요, 일반적인 사람들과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압니까? 불평하고 원망하는 입술은요, 다른 사람들을 축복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가 느보산에 올라가기 전에 그가 했던 일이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으고 이스라엘 12지파를 각각 축복하는 장면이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후임, 자기의 다른 사람인 이 여호수아를 세우고 축복하는 그 말씀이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불평과 불만과 축복은요, 한 입술에서 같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한 우물에서 쓴물과 단물을 같이 낼 수 없는 것처럼 모세는요, 원망 불평했던 것이 아니라, 느보산의 쓸쓸한 죽음 앞에서 원망 불평했던 것이 아니라 그것까지도 순종하며 하나님의 마음 뜻을 헤아렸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할 수 있었던, 여호수아를 다음 지도자로 세워줄 수 있었던 그러한 믿음의 모습을 보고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분명히 하나님께 대한 그러한 오해나 원망이 전혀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예수를 믿는다 말하면서 조금만 내 마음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어렵고 힘든 일이 있거나 하면 가장 먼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이렇게 해왔는데 하나님 뭡니까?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납니까? 나에게 이러한 질병, 어려움이 생깁니까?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모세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모세는요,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아마 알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할 수 있는 신앙을 가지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할 수 있는, 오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깨닫는, 이것을 위하여 기도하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이 모세가 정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훈장도 달아주고 명예를 얻고 가나안 땅에 아마 들어가면 초대 지도자가 되겠죠. 우리나라에도 건국된 다음에 초대 대통령이 세워진 것처럼 초대 지도자 모세 이렇게 들어갔겠죠. 그러면 그 누구라도 그 명예와 존경 가운데, 그 칭찬 가운데 교만해지지 않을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마 모세도요, 처음에 마음에는 하나님의 믿음으로 들어갔지만 점점 더 칭송을 받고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게 되면 모세도 교만한 마음이 생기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내가 광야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 이런 일들을 했어 라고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광야에 들어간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안정되어서 서로 모이게 될 때마다 아마 모세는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모세가 나와서 광야에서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인도했어, 너희 기억하니? 홍해 바다를 가르고 너희를 인도해낸 사람이 바로 나야.
그리고 광야에 메추라기와 만나를 통해서 먹였던 그 일을 행했던 사람, 생수를 먹였던 사람이 바로 나야. 그리고 그 당시에 광야에서 이 시간을 보낼 때 여호수아는 나의 시종을 들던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점점 그렇게 교만한 마음이 아마 커져 갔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고 모세를 지키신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모세가 충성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께 순종하여 모세의 모든 헌신과 충성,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고, 너가 이 땅에서 이것을 다 그냥 허비하지 않고 낭비하지 않고 내가 이것을 다 받기를 원한다. 하늘의 상급으로 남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마지막 순간에 느보산에서 쓸쓸한 죽음으로 함께 하셨지 않았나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이해하고 공감하고 나니까요, 모세가 정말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주지 못하고 박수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다 아시고 하나님께서 하나 또 그 상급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느보산의 마지막을 통해서도 다 하나님이 그 모세의 삶을 받으셨다라는 그러한 마음과 확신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거예요. 그 모세의 마지막을 통해서 또 이스라엘의 여호수아라는 위대한 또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정말 이 모습을 통해서 나도, 우리도 이 느보산에서 죽은 모세와 같은 삶을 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하나님이 맡기신 귀한 사명을 충성하면서 감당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충성된 믿음의 일꾼, 하나님의 종으로 살다가 그 후에 우리가 자랑하지도 않고 누군가에게 대가를 요구하지도 않고 교만하지도 않는 이러한 모세와 같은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게 되고요. 주여, 내가 마지막이 좋지 않은, 마지막이 죄로 가득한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고 싶습니다. 또 인간의 마음에 불쑥불쑥 내가 인정받고 싶고 교만한 마음이 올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나는 하나님 앞에 무익한 자입니다. 무익한 종입니다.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 안 하면 방법이 없더라고요. 우리가 이 말씀을 깨닫고 이해한 다음에, 아, 내가 이 모세처럼 마지막 순간에도 끝까지 겸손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이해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알지만 우리는요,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선 또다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는 우리 육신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전히 세상 사람들처럼 조금만 일해도 사람들이 인정해 주기를 원하고 알아주기를 원하고 박수 쳐주기를 원하는 그러한 마음이요, 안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여전히 우리 가운데도, 여전히 제 안에도 그러한 마음이 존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가 그러한 모세와 같은 믿음으로 끝까지 주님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땅에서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인정받는, 하나님께만 칭찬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기도하지 않으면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말씀을 알아도 이렇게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 성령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에겐 이러한 힘과 능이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세와 같이 느보산에서 죽은 그러한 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조금 충성했다고 자랑하고 인정하고 인정받으려고 하지 말고 오늘 말씀처럼 누가복음 17장 10절의 말씀처럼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렇게 고백한 믿음의 목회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누가복음 17장의 모델이 바로, 롤 모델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신앙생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그러한 인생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이 가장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먼저 충성해야 된다는 거예요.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뜻 가운데 충성해야 됩니다. 우리가 게으르고 불충한 사람은요, 오늘 말씀에 해당 사항이 없는 거예요. 왜요? 충성도 안 한 사람이 나의 것이라 말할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사명에 충성하고 또 세상 사람들은 어떠한 것들을 기대하고 인정받기를 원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충성해서 무엇인가를 이루어내고 난 다음에서도 내가 한 것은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믿음의 고백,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 무익한 종은 이만 물러갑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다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가 가는 곳마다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직장과 세상 가운데 실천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드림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부가 또 가정이 가족 안에서 나를 인정해달라, 나를 칭찬해달라 이것이 아니라 정말 충성하고 헌신, 가정 안에서도 충성하고 헌신해도 무익한 자임을 알고 가정 안에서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장에서도 여러분이 아무리 충성해서 성과를 이루어냈다 할지라도 겸손한 마음으로 나는 무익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곳에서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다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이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가장 큰 하나님의 지혜와 축복의 말씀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가장 귀한 생명의 은혜의 예배자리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사명에 충성하여 하나님의 일을 다 끝마친 이후에도 나는 무익한 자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모세와 같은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한순간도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게 하시고 원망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매 순간 주님과 함께 살아가며 감사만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믿음의 귀한 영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성찬 주일입니다. 우리가 성찬을 또 준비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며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이 귀한 성찬의 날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더 깊은 주님의 은혜를 알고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생명과 언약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 주님의 다시 오심, 우리가 서로 하나됨을 알고 기억하는 믿음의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 예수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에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함을 느끼게 하여 주시고 성령 안에서 이 성찬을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과 축복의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주님의 다시 오심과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이 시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양하면서 성찬을 떼도록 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